안녕하세요, 대니얼입니다. 오늘은 폴라리스 크로스 경량체어 S 베이지 모델 리뷰하려고 하는데요. 지난 2020년 10월 고카프에서 폴라리스 부스에서 이 의자를 봤습니다. 그 당시 기준으로 한 6만원에서 5만원 후반대 가격이었는데 25,000원에 구입할 수 있어서 마침 저희가 이때 그 폴라리스 D1 둠 쉘터를 구매할 예정이었기 때문에 같이 간 김에 구매를 했습니다. 덕분에 이때 그 이소가스 2개도 사은품으로 받았습니다. 경량 체어는 확실히 짐을 줄일 수 있다는 부분에서 굉장히 도움이 되는 그런 캠핑 체어죠. 특히 초경량 접이식 캠핑 의자의 필요성을 좀 느끼고 있었는데 좀 괜찮은 제품 사려고 그러면 한 6만원, 8만원대여서 좀 부담이 가더라고요. 개당 그 정도 가격을 준다면 12만원이 넘어가니까 좀 부담이 돼서 주저하고 있었는데 마침 폴라리스 행사장 부스에서 할인을 하고 있어서 좀 저렴하게 구해올 수 있었습니다. 폴리에스테르 소재의 의자 커버하고 알루미늄 소재로 만든 프레임 이렇게 두 개로 되어 있고요. 프레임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탄성 고무줄 안에 들어있어서 마치 그 텐트의 폴대처럼 이렇게 맞는 방향으로 넣어서 연결만 해주면 쉽게 조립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프레임을 다 끼워 맞춘 다음에 메인 프레임을 이렇게 X자로 크로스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무게는 1.1kg밖에 되지 않아서 정말 가볍고요. 사람이 앉을 때 감내할 수 있는 그 하중은 60kg입니다. 그리고 의자 프레임은 알루미늄 소재로 만들어져 있고요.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기본 파우치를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프레임과 의자 커버가 걸리는 부분은 내구성이 굉장히 좀 튼튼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의자 커버를 프레임에 끼울 때는 좀 힘을 많이 써야 합니다. 그래서 좀 팔 힘이 약한 여자분들은 좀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남자인 저도 마지막 프레임을 끼울 때는 좀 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그리고 프레임을 끼울 때 프레임이 끼워지는 그 부분이 접혀 있는 경우가 좀 많거든요. 그래서 먼저 하시기 전에 지금도 보시면 제가 이렇게 그 프레임 부분이 접혀 있어서 괜히 힘만 쓰는 그런 상황이 발생했는데요. 하시기 전에 미리 손가락으로 이렇게 펴주시면은 조금이라도 더 좀 쉽게 끼울 수 있습니다. 폴라리스 크로스 경량 체어는 로우 포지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앉을 때 자칫 잘못하면은 이렇게 앞뒤로 쏠림이 있을 수 있는데요. 그냥 안정적으로 앉을 수 있었습니다. 내하중이 60kg라고 앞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제 체중이 88.2, 3 왔다 갔다 하는데 제가 캠핑을 한 25번 정도 가면서 사용을 할 때 전혀 문제없이 튼튼하게 쓸 수 있었습니다.
요 발 받침대는 제가 다이소에서 구매한 발 받침대를 사용했습니다. 발 받침대가 너무 뾰족한 타입으로 되어 있다고 해야 되나요? 그렇기 때문에 파쇄석 사이트에서 너무 안으로 파고 들어가서 제가 다이소에서 구매한 다리캡을 꼈는데요. 정말 만족스럽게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아마 1,000원인가 2,000원 주고 구매했던 것 같아요. 혹시 로우 포지션에 이런 크로스 경량체어 사용하시는 분들은 의자캡 한번 사용해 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팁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로우 포지션의 경량 체어이기 때문에 굳이 캠핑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차량 트렁크 같은데 항상 보관하고 다니시면서 이렇게 어디 여행이라든가 아니면 나들이, 저 같은 경우는 고속도로 휴게소에서도 날씨 좋을 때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 경우에는 주차장에서 이렇게 꺼내놓고 앉아서 잠깐 쉬다가 하는 그럴 때도 사용하고 있거든요. 백패킹 하시는 분들에게도 무게가 1.1kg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휴대하고 다니시기 아주 편한 그러한 경량 체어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여성분 같은 경우는 굉장히 지금 안에 제이미가 앉아 있는 경우인데요. 체중이 한 54kg 정도 되는데 안에 폭 묻힐 정도로 이렇게 여유롭게 쓸 수 있었습니다. 굉장히 착좌감도 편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자분들 경우에는 S 사이즈도 좀 확실히 편하게 쓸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착좌 시 앞뒤 쏠림이 굉장히 적었던 것도 마음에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대니얼이었고요. 대니제니 리뷰노트에서 리뷰한 폴라리스 크로스 경량체어 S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